인도적 지원은 인도주의라는 원칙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정부도 어, 인도주의에 대한 그 기본 원칙을 갖고 어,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원칙은, 어, 이 원칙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배고픈 아이는 정치를 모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레이건 대통령이 했던 말입니다. 아, 그 이전에 에티오피아의 어, 식량 지원을 둘러싸고 미국 내부에서 상당한 논란이 있었고, 정치적인 이유로 지원을 하지 않아서 어, 엄청난 아사자가 발생을 했고, 그런 논란을 거치면서 원래 배고픈 아이는 정치를 모른다라는 말은 당시에 미국의 인도적 지원 단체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아, 그것을 레이건 대통령이 수용을 하면서 그 이후에 대체로 인도적 지원에 대한 국제사회의 보편적 합의를 상징하는 말로 어, 써왔습니다. 제재가 아, 인도적 지원단체의 활동을 위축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모든 결의안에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의견 수렴을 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실무적으로 또 저희들이 어, 검토해야 될 것들을 준비해 나가는 국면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 정도 가까이 하셨습니다. 예. 어, 예, 실례지만 저기 사진 기자분들과 영상 기자분들은 좀 정리를 해주시면.